예. 안녕하십니까. 이베스트투자증권 이코노미스트 최광혁입니다. 어, 경제유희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제 소비에 대해서 노란색으로 말씀을 드려서 오늘은 생산에 대해서 파란색으로 말씀드리려고요. 어, 동일하게 경제 성장률은 동일한 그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은 생산에 대한 그림은 함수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 제가 고민이 되는 거는 사실은 소비라는 쪽에서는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편해요. 왜냐하면은 뭐 민간 소비나 아니면 정부의 지출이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편한데, 생산이라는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수식을 쓰게 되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수식 없이 설명을 드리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개념 자체가 왜 복잡해지기 시작했냐면요. 사실 케인즈 많이 아시잖아요. 케인즈라는 사람이 대공황 사태 천구백삼십 년이 되면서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그 사람은 사실은 영국에서 외교관이었어요. 외교관을 하던 사람이고, 이렇게 전통적으로 경제를 하던 사람들이 나오기 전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수학을 쓴다라기보다는 말을 많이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 시기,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이 지나가고 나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죠. 아, 민간 수요라는 것들, 아니면 정부가 뭐 도움을 줘야 된다라는 것들, 이런 것들만 가지고 경제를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다. 어, 그리고 수학, 나는 수학적인 지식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수학적인 지식을 뽐낼 기회가 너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생산 중심의 경제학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거를 하는 사람 중에 최근에도 활동하고 있고, 어, 레이건 때 제일 많이 활동했던 교수가 아서 래퍼, 래퍼 교수고요. 아서 래퍼 교수, 아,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래퍼 곡선이라고 들으면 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서 래퍼 교수고요. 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적인 방향성이 이상하게 천구백팔십 년대에 레이건이랑 비슷하냐? 이 아저씨가 생산주의 경제학을 가지고 레이건 대통령의 경제 자문이었는데요. 이천십육 년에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자문도 같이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레이건하고 어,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경제 자문이 유사한 성향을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생산 쪽으로 들어가시죠. 생산 K는 뭐냐? 자본이에요. 자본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아까도 뭐 첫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L은 노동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A는 기술력이에요. 보통 음, 우리나라 같은 나라들, 그러니까 굉장히 수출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열심히 근면 성실하게 살아가지고 생산들을 해가지고 그거를 외국에 팔아, 팔면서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고 뭐 여러 가지 경제 성장을 일으켰다라는 나라들의 특성은 뭐냐면요. 요 L, 하고 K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가면서 이거를 집어넣으면서 계속해가지고서는 Y를 끌어올려온 거예요. 근데 최근에 생각을 해보세요. 최근에 생각을 해보시면 아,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경제 성장이 위축이 되고 있지라는 생각이 조금 드실 거예요. 그러면서 아, 기운이 별로 안 나고 사-, 생활에서 이제 워라벨도 맞춰야 되고 워라벨도 맞춰야 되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진짜 나한테 보람 있는 일로 연결이 되는지 아니면은, 어, 생산 후 경제가 좋아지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되는 시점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는 이거하고 이거 집어넣어가지고 될 시대가 지났어요. 어, 이거는 나쁜 얘기는 아니에요, 꼭. 왜냐하면은 이머징 국가가 뭐냐면요, emerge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부풀어 오르는 거거든요. 막 발전을 하는 거예요. 이 자본이나 세-, 노동을 막 집어넣으면 그냥 막 이렇게 뭉게뭉게 발전을 하거든요, 이머징 국가들은. 근데 D잖아요. Developed예요. 이미 발전을 한 국가가 선진국입니다. 오, 나 저 스펠링 맞았나요? <laughs> 일단 에, 에, developed 국가입니다. 그렇게 보시면은 이미 발전을 했기 때문에 과거처럼 돈을 막 집어넣는다고 아니면 노동을 막 집어넣는다고 그래가지고 Y라는 경제가 발전을 안 해요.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이걸 조금밖에 못 집어넣는다라고 하면은 기술력을 계속 발전시켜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제일 지금 제일 얘기 나오는 게 일본에서 꼬장을 부렸잖아요. 일본에서 꼬장을 부리니까 얘기 나오는 게 소재의 국산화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뭐 조금 늦은 감은 있어요. 소재의 국산화, 뭐 지금 시점에 와가지고서는 이거를 강하게 넣는다라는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투자를 하는데 또 삼성전자에서 얘기한 게 뭐냐면은 비메모리. 그러니까 뭐 컴퓨터를 잘 모르시면은 아예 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디램 생산 국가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디램이라는 거는 메모리고요. 씨피유라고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인텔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인텔이나 이런 게 비메모리예요. 예. 메모리가 아닌 것들이 어쨌든 컴퓨터의 핵심적인 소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삼성전자나 이런 애들은 메모리, 디램을 생산하던 애들이 이제는 비메모리를 생산하게 해내겠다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동일하게 기술력의 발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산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요, 어떤 것들, 그러니까 자본이나 노동을 집어넣다가 그게 한계점에 도달하게 돼요. 그게 한계점에 도달하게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이 A에다가 엄청나게 투자를 해야 돼요. 이 A에다가 엄청나게 투자를 하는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요, 여기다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늦게 결과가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Y가 막 돈이 들어가요. 근데 왜 도대체 이건 안 올라가? 라는 시점이 언젠가는 나타나게 됩니다. 그게 제일 대표적인 때가 언제였냐면요, 천구백구십오 년을 생각을 해보세요. 천구백구십오 년 생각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너무 생생하게 생각나니까 늙은 건가요? 어, 이게 생각을 해보시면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에 아이엠에프 사태가 날 때까지요. 어, 인프라 투자, 나우누리, 뭐 천리안 이런 것들 엄청 많이 나왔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어, 한석규인가요? 한석규가 나온 접속이라는 영화도 이런 거를 소재로 해가지고 영화들이 나왔었고요. 어, 제가 어디 세미나 가가지고 이거를 접촉이라고 했다가 십구 금 영화가 접속을 패러디해가 접촉이라는 게 나오, 아, 이거 왜 쓰고 있어? <laughs> 접촉이라는 영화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어, 이런 인프라 통신이 개발이 되면서 우리는, 우리가 보통 피씨라고 그러잖아요. 피씨방 얘기하는 피씨, personal 피씨를 얘기하거든요. 퍼스널 컴퓨터는 개인용 컴퓨터고요. 개인용 컴퓨터가 개발된 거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예요. 이때부터 시작해서 아, 개인용에 이제 집집마다 컴퓨터가 들어가는 그림이 나오니까, 어, 집집마다 사람들이 통신을 할 수 있는 그림을 만들려면은 인프라 투자가 이빠이 들어가야죠. 인프라 투자에 대한 기술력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이게 들어가고 있지만은 그렇게 성장성은 안 나왔었죠. 근데 이게 개발이 다 되고 나서 아이티 버블이 깨졌어요. 아이티 버블이 깨진 다음에도 얘기가 나온 게 뭐였냐면요. 어, 이천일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이천일 년에 군대를 갔었거든요. 음, 이천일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칠 년에 좋았던 시절까지 보시면은 뭐 에스케이텔레콤 같이 음, 뭐, 예, 이건 뭐 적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통신 서비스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핸드폰을 통한 통신 서비스들이 굉장히 발전을 했어요. 거기다가 앞서 들어갔던 통신 인프라들이 이것이 발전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준 거예요. 이게 더해져 가지고 결국에는 생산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큰, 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생산성이 구십오 년, 구십팔 년에 생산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이 당시에 들어오면서 확 올라가 버리는 그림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나중을 위한 투자예요. A는 나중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거를 어떻게 그려봐야 되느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 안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어요. 기술력 투자가 나온다라는 개념, 그 다음에 노동이나 이런 것들, 노동, 이거는 고령화나 뭐 이런 거를 보는 이유가 이런 것들 때문인데, 뭐 그 정도 수준에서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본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그렇게 깊숙하게까지 들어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이 말씀을 왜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냐면요. 지금 뭔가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왜 도대체 인프라 투자는 들어갔는데 민간 수요는 안 늘어나느냐, 아니면은 도대체 왜 노동력이 들어가는 게 경제 성장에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아니면 자본을 투자한다라는 게 왜 중요하다고들 얘기하느냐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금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 가지고 이거 설명을 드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소비하고 이제 생산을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일 중요한 게 그런 경제 지표들을 어디서 볼 수 있느냐가 조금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린 것들에 대한 개념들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 연결되는 걸 좀 보시려면요. 어, 미국 지표가 세상의 대표예요. 왜냐하면은 미국에서 모든 경제 이론들이 대부분 나왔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경제 지표들을 보면 이 경제 이론들이 잘 맞아 들어가요. 프레드라고 이제, 어, 치시면 아마 세인트 루이스 연준인데요. 프레 연준에서 만든 건데 프레드에 들어가시면은 대부분의 미국 경제 지표는 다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어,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 시계열이 굉장히 길게 해줘요, 얘네들은. 그래서 시계열이 길고 굉장히 좋은 지표들이 많기 때문에 프레드라는 데는 들어가셔서 구글에 그냥 치시면 될 거예요. 프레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국은행이야 당연히 뭐 경제통계 시스템 들어가시면 한국 경제지표 보시는 데는 전혀 어려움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국민은행 들어가면은 아까 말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부동산하고 연관된 부동산 가격 지표는 국민은행에서 다 합니다. 케이비 부동산이라고 돼 있는 거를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가격 지표 아니면은 전세 매매 비율 같은 것들, 그런 것들, 뭐 월세 움직임, 뭐 이런 것들 다 발표를 하니까요. 이쪽에 들어가셔서 이제 경제하고 관련된 거 보고 싶다라고 그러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희 쪽이야 뭐 이제 돈 내고 보는 거니까 그렇지만은 이것만 해도 사실은 경제 전체를 보시는데 그렇게 무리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다음 시간부터는, 음, 진짜 경제 유희라는 말씀 드렸던 것처럼 제목답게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이론적인 설명보다는요, 지금 경제가 어떻게 바뀌고 있고, 그 다음에 경제에 대해서 최근에 뉴스에서 나오는 얘기들 아니면은 뭐 신문에서 나오는 얘기들, 어, 티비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가장 최근 것들이 왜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어, 계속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